네, 평창 동계올림픽이 대회 중반인 8일째를 맞았습니다. 각국 대표 선수들이 펼쳐 보이는 멋진 기량에 환호와 박수가 쏟아지면서 세계의 시선이 강원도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명절도 잊은 채 평창올림픽 현장 곳곳에서 누구보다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사람이 바로 최문순 강원도지사일 텐데요. 강원 미디어센터에 나가 있는 전종률 G1 동계올림픽 특별 취재팀장이 만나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올림픽 개최지 강릉에 마련된 강원 미디어센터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최문순 지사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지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요즘 정말 바쁘시죠? 어떻게 보내십니까, 요즘?
네, 요즘은 평창, 강릉, 정선을 <laughs> 저도 오늘은 어디서 자는지 모를 정도로 다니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평창 올림픽이 대회 중반을 맞았습니다. 근데 대회 초반에는 수송 문제나 노로바이러스 등 문제가 좀 불거지기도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래도 대체적으로 성공적인 대회다 이런 평가가 많은데요.
네네.
지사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좀 순조롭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초반에 개회식을 비롯해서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고요. IOC로부터는 완벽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회 초반에 우선 좀 날씨가 굉장히 추워서 고생들 많이 했고, 또 이틀 전에는 이제 우리는 황태바람이라고 그러는데 심한 돌풍이 불어서 이제 시설물 피해가 일부 있었고, 또 그 바람 때문에 삼척 지역에서 이제 산불이 발생했고요. 그 밖에 노로 바이러스라든가 또 초기에 자원봉사자들에 대한 처우 문제, 교통 문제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회 초반을 지나면서 이런 것들이 안정화돼서 지금은 거의 이제 이렇게 순조롭게 진행되는 상태가 돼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남은 기간 동안에 이런 문제들이 불거지지 않도록 노력해서 대회를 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직 그 대회가 진행 중이긴 합니다만 평창 올림픽의 큰 성과로 북한이 참가한 평화올림픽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지사님도 역할을 초기하셨죠. <laughs> 예, 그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극적인 반전이 있었죠. 네, 대회가 시작되기 전에는 이 남북한 그리고 동북아의 군사적 긴장 상태가 매우 높아서 심지어 유럽이나 미국에서 선수들을 보내지 않을 것이다라는 보도까지 나올 정도였으니까 저희들도 매우 긴장했었는데, 이제 이 평창 동계올림픽이 시작되면서 이 북한이 극적으로 큰 규모로 참가하게 됨으로써 평화올림픽으로 전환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우리 강원도민들의 평화에 대한 염원이 이 평창 동계올림픽에 북한이 참가하는 계기를 만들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 이번에 그동안 이제 우리 강원도는 전쟁의 땅, 그다음에 분단의 땅이었었는데 이번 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평화의 땅으로 전 세계에 인식되게 됐다는 데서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고, 저희들이 이 평화에 대한 주도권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행사해 나갈 생각입니다.
네, 그 같은 맥락입니다만 올봄 북한 평양에서 국제 마라톤 대회가 열리는데 그 강원도도 참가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지사님도 함께 가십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 평화의 메시지를 좀 계속해서 가져가야 되겠다. 평화의 주도권을 우리 강원도가 가져가야 되겠다고 해서 저희들이 4월 달에 평양에서 열리는 국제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기로 실무적으로 합의했고, 저희들이 얼마 전에 김영남 상임위원장과 우리 통일부 장관이 함께 이렇게 저녁을 하는 자리에서 우리가 4월 달에 평양에 갈 예정인데 두 분이 허락해 주시겠느냐 했더니 그 자리에서 확답을 받았습니다. 저희들이 4월에 평양에 가서 국제마라톤 대회에 도민들과 함께 참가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6월 달에는 역시 평양에서 열리는 유소년 축구 대회를 저희가 주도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평창 동계올림픽이 끝난 이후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들이 이러한 평화를 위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준비해서 평화의 흐름을 계속 이어갈 예정입니다.
지사님, 오늘이 설날입니다. 우리 도민들에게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오늘부터는 우리 강원도 출신 선수들이 본격적으로 올림픽에 출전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우리 이번 올림픽의 전체 참가 선수가 144명인데 그중에 3분의 1이 우리 강원도 출신이거나 강원도 소속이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아마 메달을 잘 따줄 걸로 생각하고 있는데, 오셔서 경기도 즐기시고 강원도민들의 긍지와 자부심을 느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경기 외에도 우리가 준비한 문화예술 공연들이 아주 풍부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들 차례 지내시고 모두 이곳에 오셔서 우리 올림픽과 강원도의 자부심을 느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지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